안녕하세요. 자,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지금 활동을, 활동을 하고 있고요. 십삼 년차 치과위생사이며 총괄실장 일을 하면서 덴슈런스의 수석팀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곽정아 수석팀장입니다.
네, 보험 설계사를 하게 되신 계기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치과에서 사보험 시장이 굉장히 커지는 거를 제가 일 년차 때부터 십삼 년차 때까지 몸소 굉장히 경험하였고요. 과거에는 뭐 열 명 중에 한 명이 치아보험이 있다고 하면 지금 열 명 중에 여덟, 아홉 명이 치아보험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제가 많은 경험을 쌓다 보니 아, 이럴 것 같으면 제가 설계를 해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때부터 관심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거를 엔잡러로 보험일을 그 시작할 때 좀 망설여지지는 않았나요?
네, 저는 제가 직접 찾아서 들어왔습니다. 주변에 권유도 없었고요. 아, 이런 일을 제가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보통 이제 디비 손해보험에 연락을 해서 저를 받아주면 안 되냐 뭐 이런 식으로 맨땅에 헤딩하듯이 하다가 찾는 자에게 복이 온다고 <laughs> 제가 이 덴슈런스 카페를 어떻게 하다 우연찮게 보게 되었고 출근을 하지 않아도 제가 원하던 바로 그런 그 목적을 이룰 수 있겠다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엔잡러로 보험 일을 병행하는 게 좀 어렵지는 않으실까요?
네, 크게 뭐 어렵다는 느낌은 없었고 저희 팀원 자체에 워낙 지원이 많다 보니까 뭐 고객 등록부터 수납 잡아주시는 것들 지원이 굉장히 커서 크게 어렵다는 느낌은 안 들었습니다.
기존에 지금 치과 실장님으로 근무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 좀 설계사로서의 장점과 단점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기존에 있던 치과는 제가 일함, 뭐 일을 열심히 해도 열심히 안 해도 환자가 많아도 환자가 없어도 정해진 수익을 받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가 있었고요. 제가 보험일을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제가 하는 만큼 이게 뭔가 많이 벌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러한 부분들이 조금 뭔가 삶의 의욕을 더 <laughs> 활기차게 불어넣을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수입이나 삶의 질의 면에서 볼 때는 좀 어떤 게 달라진 게 있으실까요?
네. 네, 확연히 달라졌고요. 지금이라도 아, 내가 이 일을 알게 돼서 정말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아직까지 계속하고 있고 이러한 시장으로 좀 발돋움을 할 수 있게끔 해주신 상위 관리자분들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 일억 모으기, 뭐 부업으로 일억 모으기 챌린지 이런 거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잘 되고 계시나요?
네. 네, 다행히도 아직까지 <laughs> 굉장히 잘 되고 있는 상태시고요. 상태이고, 어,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최대한 이 년 안으로 일억 모으기를 할 생각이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충분히.
<laughs> 그러면 보험 설계사로서 지금 수석님, 수석팀장님까지 좀 성공할 수 있었던 핵심 포인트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음, 핵심 포인트. 일단은 병원 내에서 환자의 관계가 굉장히 좋았었고요. 아, 이 사람 정도면은 그냥 뭐 믿고 맡길 수 있겠다 하-, 해주셨던 환자분들이 다행히도 많으셨고, 주변에 있는 뭐 지인들 같은 경우에도 그 전부터 이제 뭐 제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살고 이런 거를 봐주셨, 좋게 봐주셨던 분들이 아, 너 이런 거 하니까 너 전문가니까 잘할 수 있겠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크게 적용됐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지금 투잡을 할까 말까, 보험 설계사를 내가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조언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어요?
네, 고민만 하시면 얻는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되든 안 되든 일단 내가 이 시장에 도, 이 시장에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 정말 도전을 한다면 제가 지금 드는 생각은 일전과 정말 다른 세상을 살고 있거든요. 지금이라도 저는 이거를 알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계속 들고 있는 상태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되, 되겠다는 생각만 계속 하고 있는 상태라서 도전해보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네. 어, 엔슈런스 팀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궁금한 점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팀의 그 어떤 분위기나 뭐 강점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어, 저는 처음에 이 팀에 들어온 거 자체가 굉장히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과거에서 경, 과거에 다른 팀에서 경험을 해서 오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뭐 교육적인 부분이라든지 서포터즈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굉장히 부족함을 느끼고 들어오셨다 했는데 저는 다행히도 처음부터 굉장히 이렇게 좋은 팀을 만나게 되어서 제가 잘 성장할 수 있는 팀을 아주 잘 선택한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단점은 또 어떤 게?
단점은 제가 서울에 살지 않는다는 점이 굉장히 큰 단점입니다.
아,
거리가 멀어서 자주 교육에 정말 자주 오고 싶은데 그게 거리상으로 안 된다는 게 단점이지만 그런 부분들도 또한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라도 충분히 보상을 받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는 건 없을 것 같아요.
아, 네, 부산에 자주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앞으로의 목표와 꿈이 있다면?
어, 이제 슈퍼 루키라는 그런 목표는 이루게 됐고요. 앞으로 꿈이 있다면 뭐 엠디알티 달성 <laughs> 그거 꼭 하고 싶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할 수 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